자, 우리 <clears throat> 왕자님 해주실까요?
Hi.
Hi. 얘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넌 이름이 뭐니?
Goodbye.
Goodbye. 나는 탐탐이야.
I'm Tam Tam.
나는 코코야. 그러면
I'm Coco.
나는 랑이야.
I'm Hera.
어허, 좋아요. 나는 데니야. 여기 뭐라고 해요? 영어로?
I'm Daddy.
오, good. I'm Danny. 꽁. 그랬더니 칙칙칙칙. 나는 토리야.
I'm Tori.
I'm Tori. 그랬더니 악당인 탐탐이 나는 탐탐이야.
I'm Tam Tam.
여기 인사를 한번 해봐요. I'm Danny. 그러니까 Hi, what's your name? 그러니까 데니가 I'm Danny. I'm Tori. 이렇게 인사를 했지요. 토리가 이제 인사를 하네. Hi, I'm Tori. What's your name?
I'm Tam Tam.
I'm Tam Tam. Goodbye, 탐탐. 하고서 뻥! 악당이 날아가고 있어요. 자기네 사장님이 날아가는데, 응? 얘는 자기 사장한테 goodbye 그랬나? 얘 누구지? 생각이 안 나요? 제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자, 매치 성극기 해볼게요. 쿠커리를 찾아볼게요. 쿠커리. 쿠커리 아줌마. 또 둥가, 라이나, 또 토리. 이번에는 그림자 안에 있는 이 친구는 누구일까요? 찾아서 동그라미 해줘.
탐탐.
탐탐 동그라미 해줘요. 탐탐. 얘는 누구예요?
둥가.
얘는 크로커.
크로커.
크로커. 그 다음에 여기 I'm Danny 그랬네. 자, I'm Danny. I'm Kukori. I'm Dunga.
자, 이렇게 오늘 선생님이랑 한 것처럼 이번 주도 여기 오디오 잘 듣고 즐겁게 붙이고 색칠하고 오리고 노는 거예요. 그리고 요 카드 잘하지만 하루에 한 번 이상 다시 또 한 번씩 넘기면서 해야 돼요. 이게 뭐예요?
What's your name?
보자마자 딱 떠올라야 돼요. 얘는 뭐예요?
I'm Tam Tam.
자, 오늘은 요만큼만 할게요.